자, 일단 케이스는 뭐 사이즈라든지 뭐 그런 거 구매하시는 거는 취향 따라 하시면 되는데, 아무래도 이제 예산에 맞추다 보면 보통 이제 10만원 미만, 아니면 보통 한 5만원대에서 한 3만원, 5만원, 뭐 6만원 요 사이가 가장 많이 구매하시는 케이스 금액대일 건데, 뭐 원체 브랜드도 많고 그래서 뭐 어떤 제품이 좋다라고 이렇게 정해서 말씀드리기보다는 디자인이라든지 가장 신경 쓰실 부분은 기능적인 부분에서는 요 부분, 앞부분 전면에서 흡기가 얼마나 잘 되고, 그 다음에 그 상단 부분, 그 다음 후면 부분 배기가 잘 되는지, 그리고 이왕이면 번들팬이 이런 식으로 장착되어 있는 제품을 구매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뭐 감성을 좀 따지시면 측면은 아무래도 내부가 보이는 걸로 하시는 게 괜찮겠죠. 자, 일단 측면 부분을 먼저 이제 여시고요. 그 다음에 내부에 뭐 이제 조립 때 필요한 부품들 같은 거 이런 게 있는데, 이런 것도 그냥 좀 미리 분리해서 챙겨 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저 같은 경우는 제 기준에서 먼저 말씀드리면, 저는 여기는 이제 파워를 먼저 연결을 합니다. 왜냐하면 파워 선 정리를 미리 해놓고 하는 게 조금 편해서 하는 건데, 방식은 정해진 게 없습니다. 조립은 어떤 게 무조건 정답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해보시고 익숙한 거, 편한 거, 그 다음 나한테 조금 빠르게 할 수 있는 거, 그런 방법을 선택하셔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저는 제 기준에서 말씀을 드릴게요. 얘는 이제 파워가 밑에 하단에 이런 식으로 들어갈 수 있게 되어 있는데, 요거 부분에 일단 파워부터 결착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뒷판도 좀 열게요. 틈틈이 조립할 때마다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 웬만하면은 전동 드라이버는 쓰지 마시고 수동 드라이버 사용하시는 거를 권합니다. 전동 드라이버를 잘못 쓰시면 토크가 너무 세서 충분히 결착이 되는데도 불구하고 과도하게 힘이 들어가서 부품에 무리를 줄 수가 있으니까 전동 드라이버보다는 수동 드라이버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만약에 굳이 전동 드라이버를 쓰시겠다 그러면 여러 가지 산업용에서 쓰는 것보다는 약간 토크가 적당히 약한 제품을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준비한 파워는 에브가 650W BQ 제품인데 80 플러스 브론즈 인증을 받은 제품입니다. 아마 요 가격대에서 살 수 있는 650W 파워 중에서는 조금 가격대가 있는 제품이에요. 그런데 이거를 고른 이유는 다른 게 없습니다. 그냥 제가 조립이 <laughs> 조금 편하게 하고 싶어서 모듈형 방식의 파워를 찾다 보니까 이거를 한 거고, 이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한 몸으로 되어 있는 이런 아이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파워 매뉴얼이 이렇게 있는데 사실 파워 매뉴얼은 크게 신경 쓰실 건 없고요. 뭐 궁금하시면 보시는 게 좋고요. 뭐 처음 조립하시는 분들 같으면 뭐 매뉴얼 참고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케이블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일단 좀 빼놓고요. 요게 파워 본체, 그리고 여기 보면 또 추가로 이렇게 사용하는 파츠들이 있는데 일단은 빼놓겠습니다. 그리고 케이블 타이를 주는데 있으면 좋겠죠. 상급 고급형으로 가게 되면 이제 풀 모듈이라고 해가지고 뒤쪽 보면은 이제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거 없이 전부 다 그냥 모듈형 되어 있는데, 요거는 이제 풀 모듈 방식은 아니고 그래도 뭐 이 정도 가격대에서 풀 모듈을 기대하는 건 좀 그렇고요. 예. 요 정도면 뭐 괜찮습니다. 조립할 때 그냥 전부 다 선 달려 있는 것보다는 훨씬 나아요. 요렇게 생긴 거, 요거는 보드에 들어가는 보드 파워 커넥터입니다. 요거 적혀 있어요. 요새 웬간한 그 파워에는 이런 식으로 그 각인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써져 있어요. 어떤 데 들어가는 거라고. 요거는 이제 CPU 쪽, CPU 보조전원입니다. 요거는 이제 PCIe 돼 있는데 이거는 그래픽 카드에 이제 들어가는 전원 케이블이에요. 사실 요렇게만 해도 웬간한 거 이제 전원은 끝나는데, 일단 조립을 해보고 부품을 구성해보면 필요한 추가적인 케이블이 있을 거예요. 그거는 여기서 이제 맞는 케이블을 찾아서 여기에 이제 장착을 해가지고 사용을 하면 됩니다. 일단 파워부터 먼저 연결을 할게요. 파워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장착을 할 때 이 파워에 다 팬이 달려 있는데, 요거는 이제 파워도 열이 발생을 하거든요. 이렇게 그 팬이 있습니다. 이 팬은 요 보면은 케이스 보면 보통 하단부에 이렇게 뚫려 있잖아요. 거기 맞춰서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요 방식으로 들어가야 되겠죠, 그러면. 자, 이렇게 장착을 이렇게 해놓으면 요 뒤쪽에 뒷부분에 그 나사를 조이는 공간이 있습니다. 거기에 맞춰서 나사를 조여주시면 돼요. 그러면 저기에 사용되는 나사는 어디에서 찾아야 되느냐 하실 수 있는데, 케이스에 아까 들어있는 요런 거, 뭔가 나사가 굉장히 많고 뭔가 이렇게 타이도 있고 이런 게 뭉탱이로 보통 케이스마다 달려 있는데, 이게 이제 케이스 조립할 때 사용하는 뭐 나사하고 부품들이에요. 여기서 이제 나사를 찾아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면 나사가 종류가 되게 많을 거예요. 이제 꺼내보면. 그러면 뭐야 이거 어떤 나사를 써야 되는 거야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특히 요렇게 생겨서 뒤쪽이 약간 좀 이렇게 각져 있고 좀 큼직큼직하게 생기고 약간 이렇게 굵은 것들, 요런 것들이 요쪽 이제 뒤에 사용하는 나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사용하시면 돼요.
어차피 구멍이 안 맞으면 나사가 안 들어가요. 그러니까 보시고 하시면 됩니다. 파워를 뒤쪽에서 쭉 이렇게 올려서 이렇게 맞춰 보시면 파워 뒤에 있는 구멍과 여기 조립하는 곳에 이제 나사 꽂으라고 되어 있는 이 구멍들 쭉 움직이다 보면 모든 구멍에 그 파워도 딱 들어갈 수 있는 구멍이 이렇게 맞춰지는 요 포지션이 있어요. 거기에 딱 맞춘 다음에 나사를 감아 주시면 됩니다. 보통 이렇게 4개 정도 연결해 주시면 끝나요. 자, 이렇게 파워 연결은 끝났습니다. 케이스 뒷면을 기준으로 봤을 때 이 앞부분에서 이제 보드가 장착이 된다고 가정하면 PCPU 보조 전원을 꼽는 잭이 위치가 보통 이 위쪽이에요. 보드가 이렇게 장착이 되면 보통 이쪽이니까 이쯤에 보통 이렇게 선을 미리 빼놔 주시고 나중에 작업하시면 조금 편합니다. 이제 보드가 이렇게 장착이 되면 요 긴 거, 그러니까 보드의 메인 전원은 보통 이쪽에서 꽂을 수 있기 때문에 이쪽 잡아서 보통 이렇게 가운데 좀 빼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그래픽카드 PCI 요거는 보통 그래픽카드 보드가 있으면 이쯤 장착이 되겠죠. 이쪽에서 빼주셔도 되고 아니면 요 밑에서 이렇게 올라가도 됩니다. 여기 보면 구멍이 있어요. 이렇게 구멍이 있으니까 이쪽으로 하셔도 되고 이쪽으로 하셔도 되는데 이건 편한 대로 하시면 됩니다. 뒤에 뭐 선이 엄청 너저분하게 있는데 이건 일단 신경 끄시고 나중에 하나씩 정리를 할 거니까요. 너무 이렇게 선 많다고 겁 안 먹으시면 됩니다. 선 많다고 아, 어떻게 이러지 마시고 하나씩 하나씩 차근차근 정리해 나가면 됩니다. 일단 보드를 이렇게 장착을 올릴 건데 요거는 뒤에 보면 요 I/O, 그러니까 여기 보면 뭐 입출력 포트가 있죠, 이렇게. 근데 여기에 보면 아무 이렇게 뻥 뚫려 있잖아요. 그러니까 좀 고급형 보드 같은 경우는 이게 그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데 마감이 되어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조금 보급형이다 보니까 이게 마감이 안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I/O 가드, I/O shield 이렇게 부르는 건데, 자, 이렇게 들어 있는데 이거를 여기다가 요 케이스를 뒤에 보면 요렇게 뻥 뚫려 있는 자리가 있는데 이 자리가 아까 보셨던 보드의 그쪽이 요로 튀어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뭐 USB도 꽂고 뭐 이렇게 꼽을 수 있게 되어 있는데 여기에다가 요 부품을 미리 이렇게 장착을 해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장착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이렇게 뒤에서 위치 잡아서 물려준 다음에 그냥 꾹, 꾹 꾹, 꾹. 자, 보드를 정확히 올리신 다음에 이 뒤쪽을 잘 맞추어서 이렇게 올리셨다면 그 보드에 이렇게 나사를 연결할 수 있는 구멍들 밑에 그 lift off, 그러니까 나사 구멍들이 이제 같이 정렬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잘 정렬이 되어 있다면 이제 나사를 연결해 주시면 되는데요. 나사는 보통 뭐 함께 들어있는 거와 다르긴 한데 보통 요런 나사를 고정형으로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